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7월5일 우리의 기도가 진실된 기도를 드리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공의를 베풀리라. 시편 42장 1절 말씀. 오늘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진실된 기도를 드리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참사랑을 체험한 자가 드리는 진실된 기도를 드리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을 영접한 자가 드리는 참된 기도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구원받은 자가 드리는 복된 기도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뜻을 분명하게 드리는 능력 있는 기도가 되게 하소서. 오늘의 묵상. 제1차 전쟁에 미국이 참전했을 때의 일이다. 미국의 큰 자동차 공장들은 평화 시절의 생산 체제가 아닌 전쟁 물자를 만드는 공장으로 바뀌어졌다. 이 공장의 목적이 완전히 변화된 것이다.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온 것이다.